제가 최근에 산 제품 중에서 지모라는 브랜드에서 메탈 범퍼 케이스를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뒷판이랑 이 범퍼 부분이 분리가 돼서 이 뒷판을 끼우고 그 다음에 사이드에 이 범퍼 부분을 끼워서 이 고리를 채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까지 풀 커버로 보호가 되는 거라 정말 마음에 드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클리어 케이스만 쓰다가 뭔가 이렇게 메탈 들어가고 이런 케이스를 착용을 해보니까 좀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좀 적응 기간이 필요는 했는데 그립톡 붙이고 하니까 뭐 엄청 무겁거나 또 하지 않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립톡을 구입을 했는데 이 그립톡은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작 기간이 좀 한 15일 정도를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해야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하나는 오질 않았어요, 아직. 그래서 오면은 다른 컬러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안에 제가 이렇게 손가락 모양의 이렇게 끼워 넣었는데 이거는 스티커거든요. 최근에 너무 돌아다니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보자마자 3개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게 하나당 6개씩 들어있는데 에어팟 같은 거를 꾸밀 때나 문 손잡이에 꽂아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소트 그립톡 제품을 제가 하나하나씩 모았는데 진짜 좀 어렵게 구하긴 했어요. 이게 처음에 샀던 투명 링이고요. 이거랑 원래 플라워 노란색 제품이 재고가 있어서 그거를 먼저 처음에 샀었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달이 지나선가 오픈 때를 계속 좀 노려보다가 이 불투명 그립톡도 구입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그립톡을 투명 케이스에 다 붙여놓고 케이스만 이렇게 갈아가지고 쓰는 편이고 그때그때에 따라서 명함이랑 이런 걸로 좀 안에다가 넣어서 어울리고 좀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서 꾸며서 좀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브랜드에서 좀 인기 많은 이 실버링. 이게 생각보다 좀 무게는 있는데 진짜 실물이 훨씬 예뻤던 제품이고, 그리고 최근에 샀던 이 블랙, 그리고 제가 원래 노란색을 구입을 했었는데 처음에 너무 좀 별론 거예요. 근데 또 사용하다 보니까 또 괜찮았는데? 하면서 좀 눈여겨봤던 화이트 플라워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진짜 안 나오긴 하는데 이 투명, 이게 펄이 있는 거밖에 구할 수가 없어서 이거는 구했는데 이게 투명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예쁜데 이제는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문의도 많이 드리고 했는데. 그리고 투명.
그리고 이 소트의 링은 제가 한번 불량이 나가지고 새로 다시 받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게 돌아가는 형식인데 이게 뒤에가 불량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진짜 잘 확인을 해보시고 불량이다 하면은 교환을 말씀을 드리면 보내주시니까 그거는 꼭 확인을 해보세요. 저는 불량이 나가지고 인스타로 문의를 드렸더니 새로 보내주시고 이거는 그냥 소장하실 거면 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희 키링에다가 키링용으로 이렇게 걸어두었어요. 뒤에를 그냥 이렇게 해서 걸어놨는데 귀엽죠? EQL에서 나오는 자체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게 이렇게 이게 셔츠인데 이게 팔 부분은 셔츠 같고 또 이 몸통 부분은 또 바람막이 같아서 좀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이쪽에 자꾸 지퍼가 달려있어서 열고 닫을 수 있고, 이게 제가 지금 치마랑 같이 입어봤는데 나일론 소재로 둘 다 되어 있어서 셋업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셔츠는 사이즈가 하나고 치마는 두 가지 사이즈인데 이게 밴드, 이 치마는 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전체적인 핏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좀 저한테는 좀 크거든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펑퍼짐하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서 그냥 입기로 했어요.
이 브랜드는 버려진 폐플라스틱을 특수 가공하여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궁금도 했고 색감도 너무 예뻐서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케이스는 기종마다 패턴이 틀리게 들어가기 때문에 꼭 상세 페이지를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초록색 그립톡이 먼저 도착을 하고 한참 뒤에 도착을 한 투톤 그립톡이에요. 근데 이건 제가 좀 생각한 거랑 색상이 너무 틀리게 왔는데 이게 약간 그때그때마다 디자인이 틀려진다고 해요. 그래도 너무 젖소무늬 같아서 귀엽기도 하고 이 그립톡이랑 케이스랑 세트로 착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약 케이스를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계속 좀 마음에 드는 거를 찾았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구입을 하지 않고 있다가 발견한 케이스예요. 이거는 약을 이렇게 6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알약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색상은 진짜 여러 여러 컬러가 있어가지고 고를 수 있는 폭이 넓긴 하는데 이게 품절도 많고 없는 색상도 많아가지고 저는 이 초록색을 찾다가 구입을 했어요.
이게 평소에는 좀 필요가 없지만 이게 좀 여행 갈 때나 그럴 때는 또 너무 유용한 제품이어가지고 두 가지 컬러를 구입을 했습니다. 작년부터 눈여겨봤던 모자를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진짜 빈티지 모자고 90년대 아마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오래된 만큼 새 상품이라고 해도 약간 이렇게 색이 바란 느낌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제가 원래 이거를 좀 망설였었던 이유가 작년에는 거의 또 일자창을 좀 선호를 안 해가지고 마음엔 들었지만 망설이긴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봤는데 또 너무 예쁘고 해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게 박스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이 박스 자체가 좀 많이 낡았지만 그래도 소장하거나 DP에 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박스에 있는 제품을 찾다가 개인 거래로 구입을 하게 됐고 이렇게 그때 나왔을 때의 예전에 이 진짜 오래된 것 같은 상품들이 있는 책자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모자는 유행도 타고 했었는데 유행 없이 진짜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는 그런 모자인 것 같아요. 빈티지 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사셨으면 하는 그런 모자입니다.